그러니까.
원단 너무 좋다.
근데 그때 형님이 한 그 요철감은 살짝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음.
거의 없.
아, 이게 그러니까 원단을 염색하고 이렇게 당겨서 말아서 그래. 근데 이거 다시 생겨.
아, 그래요?
그 고유의 요철은 지금도 미세하게 있는데 없어질 수가 없어.
예, 있긴 있죠. 응,
아마 이거를 소비자가 입고 세탁하고 하면 자연스럽게 또 다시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거는 신경 안 쓸 거야.
응,
그때 우리가 충전재를 울파일 쪽을 막 내가 찾았는데 몇 가지 종류를 지금 가지고 왔어.
예, 예. 음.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
오, 야,
그러니까 그때 내가 울 100짜리 이걸 찾았잖아.
음, 예, 예, 맞아요.
근데 얘는 너무 두꺼운 것 같아. 너무 두꺼워서 사람이 입으면 실루엣이 너무 이렇게 살 것 같아서 얘를 그냥 포기하고 조금 더 그때 우리 까봤을 때 그 비즈빔 거에서 있었던 울 충전재는 너무 얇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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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얇고 힘도 없어가지고 엄청 막 헐렁헐렁하고 이 정도야 걔네가 쓴 게.
예. 뭐 이것도 울이랑 알파카네요.
그치. 그러니까 얘도 성분으로서는 너무 좋고 이렇게 헤어가 이렇게 길어서 어떤 방한 충전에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생각하는 후보는 요렇게 세 개거든.
야,
아, 얘도 이뻐. 얘가 진짜 진정한 파일이잖아.
음,
얘도 그래서 충전재로 쓰면은 두께감도 적당한데 색깔도 일단은 뭐 예쁘고 어차피 보이진 않지만 얘도 이제 밑면이 깨끗한 위로 이제 파일 원단인데 얘는 베이비 알파카가 들어가서 얘도 좀 부드러운데 너무 좀 비싸.
음, 음. 진짜 이런 거는 충전재로서는 거의 사치에 가까운 이쪽 아니었나요?
그치, 그치. 이쪽이야, 이쪽. 얘는 진짜 보드라운 걸 써. 이게 비스빔보다 조금 더 두툼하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두께감 비슷한데 좀 뻣뻣한 느낌이. 제가 갖고 온 안감 후보랑 한번 대보시겠어요?
그래.
일단은 이거는 제가 저번에 한번 썼었던,
이건 안 되겠는데? 이거는 진짜 안감이야, 그냥.
그래서 저도 실크를 들고 와봤거든요.
어. 음, 음,
고온에서 가공을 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느낌은 좋은데 문제점은 이것들이 폭이 15인치, 22인치인 게 문제인 거죠.
음, 음, 음,
할머니들이 그 시집 가실 때 이불 하는 원단인데 이걸 갖다가 가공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어, 음, 음. 염색한 거야?
이게
원래 이 색이었는데 이 색이 되었어?
예, 예.
진짜? 신기하다.
되게 한국적인 거잖아요. 나름 의미도 있지만 이게 MA1에 들어갔을 때 아름다운지 괜찮은지의 문제는 저는 사실 판단이 잘 안 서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빨기 전에 터치는 되게 안감이나 이걸로 되게 괜찮은데 이렇게 되고 나서는 좀 애매하네.
예.
아예 미끄러지지 않는 성격이 없는 건 아닌데 이쪽 결로는 잘 미끄러지고 반대쪽 결로는 잘 안 미끄러지네.
이런 것들이 이제 삶으니까 이렇게 완전히 변하더라고.
멋있다. 일단 이 옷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겉감은 그냥 혼자 놀아. 근데 파일이랑 울이랑 안감이 붙어야 돼. 붙고 그걸 먼저 패널마다 다 합쳐서 한 조각씩 만들어 놓고 그것끼리 봉지에서 있는 거거든. 그 다음에 겉감과 안감을 합치면은 그 안감에 그 파일이 붙어 있는 면이랑 이제 해서 옷이 완성이 되는 거란 말이야. 나중에 만들었을 때 약간 뒤틀려 있을까 봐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돼. 이게 만약에 살짝 삐뚤은 상태에서 충전재랑 이 안감이랑 이렇게 상태에서 테두리가 봉제가 되고 나머지 다 합봉을 했는데 뭔가 안감에서 뭔가 이렇게 막 줄이 가 있다던가 그러면은 삐뚤린 거거든.
진짜 깔끔하게 이렇게 재단해서 봉제하기가 어렵기도 어렵고 만들었을 때 살짝 뒤틀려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냥 옷으로서 의미 말고 옷으로서만 따지면은 그냥 다른 안감 쓰는 게 더 완성도는 좋을 것 같긴 한데 내가 생각하는 거는 주머니감 정도로 넣는 거 정도밖에 생각이 안 들긴 해.
네. 주머니감.
주머니감 중에서도 뭐 손등? 아, 손바닥? 그러니까 손등은 이 따뜻한 파일 가고, 근데 안주머니는 어차피 두꺼울 필요가 없으니까 안주머니감 정도?
네. 네.
실크 원단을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서 이렇게 받고 그 밑에 뭐 스펙테이터 라벨이랑 사이즈 라벨 같은 거 넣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봤어?
아니요.
이거 재밌더라.
뭔가요?
응?
뭔가요?
아, 나는 이 사람이 그린 게 다 재밌어. 니시모리 히로유키인가? 어.
왠지 그 오늘부터 우리는 아, 맞나요?
아, 그 작가야, 그 작가야. 어. 그 사람이 그린 거는 진짜 왜 이렇게 다 웃긴지 몰라.
아.
이게 진짜 예뻐, 이거. 이거 클래식한 얘기야.
일단 그러면은 만약에 저기 오늘 정하고 중국 쪽으로 넘기면은 샘플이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응, 응. 아니, 샘플 하나 만들어 봐야 돼.
하나 만들어 보고 그걸 던져.
어.
넘기는
그거를 그대로 넘겨서 거기서 수정할 부분 좀 수정하고 해서 최종 완성하는데 퀄리티가 훨씬 좋기 때문에 그거는 나도 걱정이 별로 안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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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는 무조건 시킨 대로 다 만들어.
응.
패턴의 비밀이 여기 있는데,
아, 그쵸.
찍어도 됩니까?
이게 앞목과 이게 몸판이고, 어깨선은 이제 입었을 때 저거 오리지널처럼 각져서 떨어지지 않게 소매산도 낮지만 어깨선을 뒤로 넘겨서 좀 부드럽게 떨어지게 할 거야, 동그랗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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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켓의 모양이나 형태는 일단 오리지널을 그냥 비슷하게 팔로우를 했고, 내가 평소에 쓰던 것보다 암홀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올렸어.
음, 음, 음.
이게 암홀이 낮으면 낮을수록 팔을 들 때 힘들거든.
활동성이 아무리 높은 게 편한.
근데 암홀이 높으면, 근데 또 너무 높으면 입을 때 불편해.
음. 아,
뭐 넓은 소매 넓은 옷을 입기도 불편하고.
tailored 자켓하고 같은 방식.
같은
아, 같은 원리.
예.
내용이죠. Tailored도 사실 암홀이 타이트해야지 이게 좋잖아.
그렇죠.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지만.
그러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암홀이 타이트하면 불편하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더 편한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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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얘도 그렇다고 암홀을 아주 타이트하게 올린 건 아니지만 내가 원래 하던 것보다는 좀 올렸고, 꽤 많이 올렸지?
음. 음. 예.
거의 3cm 넘게 올렸을 거야.
응. 2.5에서 3cm 정도.
음.
그러니까 암홀을 타이트하게 올린 대신 이거를 넣어준 거야.
음.
이렇게 생긴 소매 패턴은 아마 보통은 본 적이 없을 텐데, 보통은 소매 패턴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잖아.
음. 음.
이게 원래 암홀 라인이야.
음.
근데 여기에 반달 모양의 무를 넣었다고 보면 돼. 그 겨드랑이 무가 어떤 가죽 군복 보면은 달려있는 거 있지?
음. 네. 반달 모양 이렇게 돼가지고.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가운데 갈라져가지고 이렇게 달려있는 그거를 따로 연결해도 되는데 하나로 통으로 넣어놓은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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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제 팔을 들면 번쩍 들 수 있고, 타이트한 암홀도 좀 더 편안하게 좀 내려서 사용할 수 있고, 소매 통이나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타이트하게 하되 이 빈티지의 그 느낌을 살리는 소매 중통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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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통을 와이드하게 그대로 살리고 밑단까지 거의 뚝 떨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소매가 정말 약간 군복 느낌 나게 넓지만 적당히 puckering이 잡힌 그런 느낌이 되고, 이제 소매 시보리에서 이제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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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품이나 이런 건 좀 여유 있는데 네가 원했던 대로 좀 짧게 했고, 근데 이 짧은 그 느낌은 샘플 나와봐야 그거는 최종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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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만들었는데 너무 짧네? <laughs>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딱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으로 했는데,
<laughs> 음. 음. 봐야 아는 거죠.
이거는 아무래도 2D의 그거기 때문에 실제로 만들어 봤을 때의 그 느낌은 원단과 안감과 모든 게 다 조합돼야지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알 수가 없어.
음. 음. 샘플 기대되나요?
네, 저도 기대돼요. 이게 너무 따로 물을 넣은 거는 있었었는데 이렇게 아예 합해서 한 조각으로
음.
네, 지금 시보리 차주로 오래는데?
만든 게 없어서.
무슨 말이야. 기본적으로 내가 쓰는 퀄리티로 일단 해보고.
아예 울백으로 하면 너무 약해서 전통적인 한국 브랜드들은.
네, 여기 타고 올라와도 돼요.
네네네.
이건 뭔가요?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다.
지갑.
아, 지갑인가요?
프라이탁. 일단은 한 벌 만들 양을 지금 내가 받아놓은 건데. 사장님 퇴근하셨죠? 사장님 퇴근하셨죠? 알았어.
신경 쓰실 게 한두 가지가.
보자. 이게 달리면 뭐 딱 어울리잖아, 그지? 이런 느낌이 되겠네. 이거 크기 한번 계산해서 요거 크기로 실크 조각을 이렇게 붙인다고 해서 이거 시접을 사방에 주면 될 것 같거든?
아, 네. 네, 이 위치 그대로 하면 되죠.
이 위치에다가 일단 넣는 걸로 한번 그림을 그려줄게.
네.
그러니까 저 목가대가 얼만큼 오는지 한번 보고, 원래는 이렇게 따로 입술이 이렇게 되는데 얘네는 여기서부터 그냥 입술이 한 번에 이렇게 간단 말이야.
네.
그렇게 패턴을 한번 줘봐봐, 이렇게. 그래서 손등에 있는 목가대가
저기까지 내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아예 입술 자체를 이렇게 넓게 이렇게 여기를 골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주는 거지.
네. 여기 두 배 주면 되겠네요. 앞쪽 거 거의.
여기, 그치, 여기 더블에 여기 요만큼 들어가는 것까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손등에다가 요거 크기 계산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요거 네.
가세요, 형님. 예. 야. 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유튜버 하신다면서요?
아, 그거요?
어떻게 됐습니까? 빨리 해명을 좀 해줘.
바쁘더라고요. <laughs> 조금 설친게 돼버려가지고. 아니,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지금 나온 제품들이랑 설명을 조금 해주세요.
네. 제가요?
예, 소비자들 반응은 또 어떤 게 괜찮은지.
이번에 가장 인기가 좋았던 N3B 3차 딜리버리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10월 정도는 돼요.
이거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입어봐야 되겠네요.
네.
아, 이 안에 울파일
네.
두툼한 거 쓰셨네요.
네.
아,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진짜.
맨필드 새로운 버전.
셋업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게.
네. 맨필드 팬츠가 나중에 한번 입어보시면 새로운 턴을 짜셨는데 그게 핏이 엄청 남성적이에요. 힙업된 라인도 살려주고 입어보신 분들은 다 만족하셔요.
컬러는 베이지랑 블랙.
네, 블랙. 네. 이 블랙도 도비직이라서 약간 좀 밝은 느낌이. 그리고 이제 탱커 자켓 V2.
아,
이게 소위 말하는 Swedish motorcycle.
그러니까요.
네.
원본을 입어보지는 못했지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보통 인간이 입어서 어울릴 법한 옷은 아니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예쁘네요.
이거 이제 써멀 원단으로 만든 엄청 패턴이 크거든요. 작년에 나왔던 그 US 컷오프 sweat 같은 그런 핏인데 이거는 이제 컷오프 되어 있지는 않고 아주 넓습니다. 이게 Fat Man hoodie라고.
핵폭탄이랑 연관이 있나요?
그렇게 바로 생각해 주시면 또 엄청난 사이즈입니다.
야, Fat Man. 그리고 스트링은 다 들을 썼을 때는 이런 모양 했습니다.
네.
예, 형님. 예, 예. 어떻게 됐습니까?
근데 이거 화질이 안 좋지 않아?
아, 괜찮습니다.
화질도 무지하게 안 좋은데 이게 회색처럼 보이는구나.
예. 예.
실제로는 회색보다는 훨씬 더 그린 올리브 톤이 많이 나고.
그렇죠.
또 옷 자체는 우리가 엄청나게 무겁지 않은 울을 나름대로 쓰긴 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단가 들어가니까 꽤 묵직하다.
예. 예, 알파카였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군복 같아.
<laughs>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완전 그냥 군복 같거든.
예. 아, 저는 좋은데요? 너무?
몰라. 여기 우리 친구들은 다 이쁘대 너무.
예.
이거를 중간 사이즈로 하면 이게 이제 오리지널 빈티지 엑스라지 정도 사이즈인데 이게 우리의 미디움 정도 될 것 같거든.
예. 예.
아직 지금 워싱을 안 했어.
예.
그 워싱을 이제 해서 이 느낌을 한번 보고 안쪽에 오그라드는 거 한번 보고 그 외에 뭐 소매 패턴이나 막 이런 거는 완전 그 군복처럼 이렇게 팔 쉽게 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거든.
예. 아, 저번에 말씀하셨던 그 암홀을 높인다는 거.
아몰의 그 비밀.
예.
이거 진짜 그 50년대, 60년대 MA1을 deadstock을 지금 입고 있는 것 같아.
아, 그 정도인가요?
눈을 감고 그대를 생각하면 날개가 없어도 나는 하늘을 나르네.
저는 지금 13일 차이고 진주 남강 둔치에 나와 있습니다. MA1 샘플을 제가 직접 입어보고 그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설명 영상으로 담지 못함에 정말 이게 제가 좀 그렇네요. 어쩌겠습니까? 일단 제가 이곳에서의 일정 잘 마무리하고 얼른 서울로 올라가 가지고 실장님과 릴리즈, 그 다음에 다른 이제 세부사항들 다음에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은 말라가고 힘찬
너무 춥지?
하얗게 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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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랑.
소리가? 자, 원우야. 가자. 아, 이 중요한 순간에 MA1을 보러 가지 못하고 여기 강변에서 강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고독하게 있어야 된다니 사실 자체가 저를 참
저도 개인적으로 또 저희 스태프들도 아주 만족하고
상당히 어려운 입장이신 거 압니다. 그 상사의 작업물을 감히 <laughs> 부하 직원이 어떻게 말을 하기가 상당히 조심스러운 거 저도 알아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안 실장님이 아니라 저의 입장이 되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떤가요?
잠깐 얘기한 거 있잖아요. 실장 안 계실 때.
아, 제가 대가리 박아야 되나 하면서 그렇게 했던 거.
아, 네네네.
예.
그때 나왔던 거에 거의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인터뷰처럼 좀 해주세요.
아, 네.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암홀 패턴 설명 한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네. 등산복이나 그런 거 밑에 크러치 무가 들어가듯이 팔에 무가 들어가는 거를 저희는 이제 연결을 해서 여유를 줘서 소매를 들었을 때 어느 정도 높이까지는, 이 정도 높이까지는 옷이 딸려가지 않게, 물론 이렇게 들면은 딸려 올라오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여기 무가 여유분 역할을 해서 팔을 들어 올려도 덜 딸려가게, 소매통 크기를 좀 오리지널과 비슷하게 실장님이 만지면서 그렇게 하면 이제 활동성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 이렇게 패턴을 변형을 해서 제작을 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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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음,
안주머니 감은 느린 양반의 실크 원단들, 다른 원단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터치감도 일반 면이랑은 많이 틀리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바깥쪽 주머니는 안감이 뭘로 되어져 있는 거죠?
이제 바깥쪽 주머니는 안쪽은 손바닥 쪽은 면 헤링본 원단이고 손등 쪽은 이제 이 충전재로 들어간 울파일 원단이 손등 쪽에 이렇게 나오게 제작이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음, 음, 음,
양반님의 택과 저희 스펙테이터 택이 같이 사이즈 라벨이랑 같이 들어가는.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실제 작업할 때는 손바닥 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아, 네.
이제 알파카의 터치감을 손등으로 잘 느끼게 할 수 있게.
아, 더 많이 느끼. 네.
그리고 시보리는 부드럽지만 텐션이 어느 정도 있고 단단한 느낌입니다.
음,
카라랑 밑단 시보리도 그렇고, 소매 짠 것도 터치감도 좋고, 까슬거리는 거 하나도 없고.
음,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잠갔을 때 이걸 보여드리지 옆모습이랑.
음,
그리고 나서 이 허리 시보리 텐션감.
꽤 잡아주는 느낌이네요.
조이는 느낌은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몸에 밀착이 돼서 이런 느낌?
네. 이게 지금 중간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네, 미디움 사이즈고 세탁을 해서 기장 쪽으로는 수축이 2cm 정도 일어난 상황.
이것보다 한 사이즈 큰 거는 얼마나 커지는 거죠?
이제 가슴폭으로 6cm가 커지고 기장으로는 한 1.5.
작아지는 것도 똑같은 비율이고.
네.
네. 네. 지퍼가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잠기고, 잠기면 안 움직이고 이거를 올리면.
유니버설 풀러. 네. 유니버설. 네.